안녕하세요. 날마다 행복한 하루입니다. 근육이 빠지면 근육량 감소, 신체에 다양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근육 감소의 원인은 여러 가지일 수 있으며 노화, 영양 부족, 운동 부족, 질병 등 이에 따라 증상의 정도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주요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신체 기능 저하, 근력 감소, 무거운 물건을 들기 어렵고 전반적인 힘이 줄어듦, 지구력 감소, 오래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 쉽게 피로해짐, 균형 감각 저하, 넘어지기 쉬워지고 낙상의 위험 증가. 이. 신진대사 변화, 기초대사량 비엠알 감소, 근육량이 줄면 에너지 소비가 감소하여 체지방이 쉽게 증가, 체온 조절 능력 저하, 근육이 열을 생성하는데 근육량 감소로 체온 유지가 어려워짐. 삼. 체형 및 외관 변화, 팔다리가 가늘어짐, 특히 팔 허벅지 근육이 줄어들며 마른 체형이 될 수 있음. 피부 탄력 감소, 근육이 감소하면 피부가 탄력을 잃고 처질 가능성이 있음. 사. 통증 및 관절 부담 증가, 허리 및 관절 통증, 근육이 관절을 지지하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감소하면 관절 부담 증가, 자세 불균형, 척추 주변 근육이 약해지면서 허리 통증이나 거북목 증후군 유발 가능. 화면을 두 번 클릭하면 건강이 찾아와요. 오. 면역력 저하, 감염 및 질병 증가, 근육은 면역 기능과도 관련이 있어 근육량이 감소하면 감염 위험이 높아질 수 있음. 회복 속도 저하, 상처나 질병에서 회복하는 속도가 느려질 수 있음. 육. 심리적 변화, 무기력함, 신체 활동이 어려워지고 피곤함이 지속되면서 의욕 저하, 우울감 증가, 운동 부족과 신체 기능 저하로 인해 기분 변화가 나타날 수 있음. 근육 손실을 예방하는 방법, 근육량 감소를 방지하려면 단백질 섭취, 근력 운동, 활동량 증가 등이 필수적입니다. 단백질 섭취, 육류, 생선, 계란, 두부, 유제품 등 단백질 마이너스 리치 식품 섭취, 근력 운동, 웨이트 트레이닝, 스쿼트, 푸시업 등 근력 운동 시행, 유산소 운동 병행, 자전거 타기, 수영 등도 근육 유지에 도움. 비타민 D 보충, 근육 건강과 관련된 영양소 비타민 D, 비씨에이에이, 오메가 삼 섭취. 근육 감소가 빠르게 진행되거나 일상생활에 영향을 미칠 정도라면 근감소증 사르코페니아일 가능성이 있으므로 병원 진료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괜찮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화면을 두 번 클릭하면 건강이 찾아와요.